마야 문명 첫 번째 이야기. 마야 문명은 오늘날까지 밝혀내지 못한 많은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마야 문명은 수학, 천문학, 건축, 그 중에서 예술은 특히 뛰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마야 문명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설이 무성하지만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마야 문명을 만든 건 하나의 민족은 아니었지만 그 민족들이 살았던 곳은 오늘날 과테말라, 온두라스, 벨리즈, 멕시코의 유카탄 반도입니다. 이곳의 문명을 모두 마야 문명이라고 부르는 건 말과 글, 달력과 종교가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각 도시엔 왕이 있었고 세금도 따로 걷어들였습니다. 마야는 여러 도시 국가가 이룬 문명이고 한 도시 국가가 나머지 도시 국가를 점령한 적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스의 고대 도시 국가처럼 마야 문명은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전성기를 이룬 기원전 사백 년경 세워졌다고 합니다. 두 문명은 서로 존재 자체를 몰랐고 대서양을 건너 두 지역의 사람들이 만나기까지는 이천 년의 세월이 더 필요했습니다. 올메크 문화. 마야인들은 높고 평평한 땅인 고원에서 살았습니다. 그곳은 동쪽에는 태평양, 서쪽에는 대서양이 있는 비가 많이 오는 곳이었습니다. 덕분에 그곳엔 많은 강이 흘렀고 옥수수와 같은 곡식을 심기 좋았고 밀림에는 과일도 많았습니다. 날씨가 좋았다고 마야인들이 살기 좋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바퀴를 발명하지 못했고 무거운 물건을 운반할 가축이나 도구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야는 이곳에서 처음 발생한 문명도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이전에 올멕 문화라고 있었는데 올멕 문화는 중앙아메리카에서 태어난 모든 문명의 어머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올멕 문화는 기원전 칠백 년경 전성기를 맞이했고 이때쯤 마야 문명의 기초가 될 건축기술, 달력, 글자 등을 배웠다고 합니다. 마야인들은 올멕 문화에서 기도를 올리는 법, 제사를 지내는 법도 배웠습니다. 마야인들은 강하고 용감한 재규어가 왕의 힘을 나타낸다고 생각했고 재규어를 신처럼 대접했습니다. 사원과 도시들. 마야인들의 밀림 한가운데 남긴 문명은 얼마 전에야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탐험가들과 역사학자들이 마야 문명을 처음 발견한 건 겨우 수십 년 전의 일입니다. 덕분에 복잡하고 세련된 문화가 중앙아메리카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야의 도시들은 서로 비슷합니다. 모든 도시에는 커다란 광장이 있고 광장에는 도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물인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사원으로 꼭대기에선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피라미드 아래에서 사람들은 노래하며 춤을 추며 제물을 받아달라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처럼 마야인들은 신앙심이 강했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신의 뜻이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커다란 피라미드 사원을 짓고 신을 기쁘게 하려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티칼이라는 도시의 피라미드는 높이가 칠십 미터나 되는데 이렇게 높이 짓는 이유는 신들이 사는 하늘과 가깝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높이를 올리는 방법은 왕이 죽을 때마다 묻어서 그 높이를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피라미드 주변에는 사제와 귀족이 살았고 그 바깥쪽으로는 군대 지휘관들이 살았습니다. 그 바깥쪽으로는 상인과 기술자들이 거주했고 밭이 펼쳐진 도시 바깥쪽에는 농부하고 노예가 살았다고 합니다. 마야의 달력. 마야인들은 밤하늘의 별들이 날마다 조금씩 움직인다는 것을 알았고 일 년이 지나면 별들이 다시 자기 위치로 돌아와 운동을 반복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해와 달 그리고 별의 움직임을 관찰해서 오늘의 날짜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말은 언제 씨를 뿌리고 언제 수확하는 것이 좋은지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야인들은 별들이 엄청난 힘을 가진 신이라 생각해 몇백 년이나 천체를 연구했고 그래서 피라미드를 천문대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하늘을 관찰하고 연구한 것도 마야의 사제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하늘을 관찰한 사제들은 바퀴 모양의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달력은 두 종류였는데 하부는 천체 움직임을 보고 만든 달력이고 촐키는 기호로 날짜를 표시한 달력이었다고 합니다. 천체를 관찰해 만든 하부 달력의 일 년은 지금 달력과 같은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하지만 마야인들이 생각한 시간은 우리랑 달랐다고 합니다. 마야인들은 시간이 직선으로 흘러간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시간은 돌고 돌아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야 달력은 바퀴 모양이었던 것입니다. 마야인들은 수학도 아주 잘해서 십억이 넘는 숫자도 계산할 수 있었고 마야인들은 영이라는 숫자도 사용했는데 그 영을 나타내는 기호는 달팽이였다고 합니다. 영은 숫자이기도 하고 기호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영을 생각한 덕분에 수학은 크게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고 마야는 유럽인들이 중동에서 영을 배우기보다 구백 년 전에 영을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중동에서는 마야인들이 도시를 버리고 떠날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아메리카에서 태어난 마야 문명이 내리막길에 접어들 무렵 중동의 도시들은 아랍인들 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칠십일 년 예루살렘은 아랍인들에서 투르크족으로 그 주인이 바뀌게 되었고 투르크인들은 예루살렘의 예수의 무덤으로 오는 순례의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교황과 비잔틴 황제는 머리끝까지 화가 났다고 합니다. 교황 우르바노 이 세는 예루살렘을 되찾아야 한다고 유럽의 왕과 귀족들을 부추겼고 그렇게 첫 번째 십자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십육 년 유럽과 콘스탄티노플에서 온 병사들은 공격을 시작했고 십자군 지휘관들은 강한 신앙심과 동방의 땅 보물을 차지할 욕심에 불타 있었습니다. 삼 년간의 전투 끝에 십자군은 예루살렘을 빼앗았고 이후에도 유럽 그리스도교인들은 중동 곳곳에 그리스도교 왕국을 세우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십자군 전쟁은 모두 실패로 끝납니다. 그리스도교와 무슬림의 전쟁은 이백 년이나 이어졌고 십자군은 결국 예루살렘을 다시 빼앗기고 맙니다. 그렇게 십자군 전쟁이 벌어진 이백 년 동안 유럽인들은 무슬림을 통한 앞선 문명과 기술을 받아들여 암흑의 시대, 중세를 점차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마야 문명 두 번째 이야기. 포폴부후는 키체 왕국의 신화와 역사를 담은 책입니다. 키체족은 마야인의 후손으로 이 책에는 테페후와 구쿠마츠 신이 세상을 창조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땅 하고 신들이 말하자 땅이 만들어졌고 신들은 동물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동물들은 말을 할 줄 몰랐고 신들에게 기도를 올릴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신들은 동물들이 사냥감이나 제물이 되도록 만들어 버렸다고 합니다. 한번 실패를 경험한 신들은 다른 방법으로 생명체를 만들기로 했고, 그래서 진흙으로 인간을 만들었으나 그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테페우와 구쿠마츠는 실망스러웠지만 다시 도전하게 되는데, 이들은 점쟁이들을 찾아가 인간을 만드는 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창조의 신이 나무를 깎아 만들어야 한다는 말에 두 신은 나무 인형을 만들었고, 그러나 심장이 없는 나무 인형들은 자신을 만든 신을 잊어버리고 떠돌아다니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신들은 나무 인형들이 사는 세상에 큰 홍수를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들은 또다시 도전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똑똑하고 신을 존경하고 잘 복종하는 인간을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마야의 공놀이. 마야인들이 신에게 기쁨을 주는 방법 중 하나는 공놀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야인들은 공을 만들어 동그라미 안에 집어넣는 공놀이를 하게 되었는데, 손이나 발을 사용하지 않고 어깨, 무릎, 엉덩이만 사용해서 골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팀은 전원 신의 제물로 바쳐지는 공놀이. 역사 기록하기. 마야인들은 후손들에게 역사를 전하기 위해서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들을 기록하는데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칠백구십 년에 그려진 이 그림은 보난팍에서 발견된 것으로 적을 무찌른 마야의 용사를 그린 것입니다. 마야인들은 벽화뿐만 아니라 글을 써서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야인들은 네모꼴로 생긴 상형 문자를 사용했는데 이것으로 생각을 표현하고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 네모꼴 문자들을 연결해서 문장도 만들었으며 이 상형 문자를 이용해 역사를 기록하고 자신들의 사회를 설명했습니다. 수수께끼 같은 최후. 뛰어난 수준을 자랑했던 마야 문명은 갑자기 그리고 수수께끼처럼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서기 구백 년경 마야의 도시들은 모두 버림을 받았습니다. 마야의 몇몇은 깊은 밀림으로 들어갔고 몇몇은 유카탄 반도로 가서 새 도시를 세웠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도시가 치첸이트사, 마야판, 욱스말입니다. 마야인들이 도시를 떠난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많은 역사학자들은 많은 시간이 지나자 마야의 왕들은 야망을 갖게 되었고 조상들의 가르침을 무시하기 시작했다고 봅니다. 수학과 천문학에는 관심이 없어지고 군대를 키워서 이웃 국가들을 정복하는 데만 열을 올렸다고 합니다. 전쟁으로 사람들은 죽고 도시들은 파괴되었습니다. 그 뒤에 몇 년이나 가뭄이 이어져 식량이 바닥이 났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 먹을거리와 평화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천오백이십칠 년 스페인 정복자들이 왔을 때 남은 도시국가는 많지 않았습니다. 도시국가는 많이 약해져 있었고 스페인 침략자들은 마야인들과 전쟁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하나의 정부가 지배하던 곳이 아니었기에 하나의 왕만 잡는다고 전쟁이 끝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은 도시국가를 하나씩 정복해야 했고 이렇게 마야를 정복하는 데는 이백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마야 문명은 조용히 나타나 중앙아메리카를 차지하고 수수께끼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끝으로 스페인 정복자들이 유카탄 반도에서 마야인 후손들과 싸울 때 유럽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 유럽의 역사는 커다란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르네상스, 즉 다시 태어난 시대, 부활의 시대를 맞이한 것입니다. 르네상스는 유럽에서 지식과 예술이 다시 태어난 시기입니다. 고대 그리스와 고대 로마 제국의 문화가 다시 꽃핀 시기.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 유럽 사람들은 다시 학문과 예술 같은 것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덕분에 어둠의 시대, 중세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처럼 유럽은 르네상스를 거친 덕분에 근대로 변화할 수 있게 됩니다. 르네상스는 이탈리아의 과학자, 예술가, 지식인들이 그리스도교의 엄격한 가르침의 반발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이 오스만 튀르크 손아귀에 넘어가자 고대 그리스 책들이 이탈리아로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엔 요하네스 구텐베르크가 근대적인 인쇄기를 처음으로 만들어내 책을 인쇄하는 비용이 크게 낮아져 도서 보급률은 급증했습니다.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몇몇 가톨릭 사제나 정치인들은 새로운 것들이 퍼지는 것을 싫어했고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가 알아낸 것도 대중에게 퍼지는 것을 싫어했다고 합니다. 코페르니쿠스가 죽은 다음인 천오백사십삼 년 이 과학자가 쓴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 라는 책이 출판되었는데 그 안에는 지구가 태양의 주변을 돈다는 발견이 설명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당연한 사실이지만 그때만 해도 세상이 깜짝 놀랄 주장이었습니다.
Don't you know you're queer? Peeling, riddled with disease.
다음 시간에는 고대 아시아 역사, 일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개굴 개굴.